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제 마음은 늘 바쁩니다. 가지고 싶은 것도 많고 놓치기 싫은 것도 많습니다. 그런데 무언가를 가질수록 더 불안해지고 외로워집니다. 왜일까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물 위에 글씨를 쓰고 있으면서 그 글씨가 사라지지 않기를 바라는구나. 인생은 본래 사라지는 것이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영원히 머물기를 원한다. 그 집착이 그대를 고단하게 만드는 것이니라. 집착은 불을 품은 손. 스승님, 바라는 것을 얻지 못할까봐, 놓칠까봐 늘 두렵습니다. 잡고 싶고 지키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그대는 불을 손에 쥐고 있으면서 그 열기를 남 탓으로 돌리고 있구나. 집착은 불을 품은 손이다. 그 손을 펴지 않는 한 고통은 멈추지 않느니라. 그럼 버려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작은 나뭇가지를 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가지는 물 위에 잠시 머물 뿐이다. 잡으려 하면 부서지고 놓아두면 흘러간다. 그대가 소중히 여기는 것들도 모두 이와 같으니라. 사람도 인연도 재물도 잠시 머무는 바람 같은 것이다. 빌라 왕자의 교훈. 빌라 왕자는 모든 것을 가졌지만 끊임없이 두려워했느니라. 그가 나를 찾아와 말했지. 세상은 모두 제 손에 있는데 왜 이렇게 고통스럽습니까? 나는 대답했느니라. 그대 손은 가득하지만 마음은 비어있다. 그 손을 펴야 바람이 지나가고 빛이 스며들 것이다. 놓을 때 비로소 얻는 것이 생기느니라. 집착이 사라진 자리에 평온이 깃들고 욕망이 빠져나간 틈에 복이 들어온다. 흐르도록 허락하라. 스승님, 가족, 친구, 명예, 돈. 그것들이 사라질까 봐 불안합니다. 흐르도록 허락하는 것이 놓음의 또 다른 이름이다. 삶은 강물과 같아서 붙들수록 탁해지고 흘려보낼수록 맑아지느니라. 부처님은 장자 마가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마가는 황금잔을 아주 귀하게 여겼지. 그 잔이 금이 가자 밤잠을 이루지 못했고 사람을 의심하며 인연마저 끊었느니라. 나는 그에게 말했지. 그대가 잔을 가진 것이 아니라 그대가 잔에게 잡힌 것이다. 참된 소유는 가지는 것이 아니라 없어도 괜찮은 마음이다. 이름을 남기려 하지 말라. 스승님, 사람은 왜 그렇게 무언가를 남기고 싶어 할까요? 불꽃은 어둠 속에서 가장 빛나고 꺼질 때 가장 고요하느니라. 이름을 남기려는 자는 이름에 묶이고 그림자를 남기려는 자는 자기 발걸음을 의심하게 되느니라. 부처님은 사스카라 제사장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사스카라는 죽은 후에도 기억되고 싶어 절마다 자신의 이름을 새겼지. 그러나 그가 죽은 뒤 몇 년도 지나지 않아 그의 이름은 지워졌느니라. 이름은 남기는 것이 아니라 남겨질 만큼 내려놓을 때 저절로 남는 것이다. 남기려는 마음이 클수록 그 마음이 이름을 가리고 복은 그 곁을 떠나느니라. 중심에서 물러나라. 스승님, 저는 늘 무대의 중심에 서고 싶었습니다. 무언가를 이루는 것은 어렵지만 이룬 뒤 물러나는 것은 더 어렵다. 진정한 지도자는 중심에 머무르지 않고 주변에서 지켜보며 길을 터주는 자이니라. 부처님은 아난다를 예로 드셨습니다. 아난다는 내 곁에서 가장 오래 수행했지만 자신을 내세우지 않았느니라. 누군가 그대는 왜 조용히 있습니까? 라고 묻자 그는 부처님의 등불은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것이니 내가 더 밝을 필요는 없습니다. 라고 답했지. 조용히 물러나는 자는 자기 안에 중심을 가진 자다. 말을 줄이면 복이 온다. 스승님, 예전엔 설득하려 했고 인정받으려고 자꾸 말했습니다. 하지만 말이 많아질수록 마음이 지쳤습니다. 침묵이 더 깊은 다리를 놓아준다. 말을 줄이면 다른 이의 말이 들리고 마음을 다스리면 세상의 고요가 보이느니라. 부처님은 사비카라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사비카라는 말이 많아 자주 다투었지. 나는 그에게 열흘 동안 말을 하지 말고 숲속에서 바람과 나무 소리만 들으라고 했지. 열흘 후 그는 제 입이 고요해지니 사람들의 속마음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말했느니라. 말은 줄일수록 무게가 생기고 침묵은 깊을수록 복이 머무느니라. 말없이 웃는 자. 제자가 걷다가 문득 조용히 웃었습니다. 스승님, 그냥 마음이 따뜻해져서 웃었습니다. 새소리, 햇살. 모든 것이 감사해서요. 말없이 웃는 자는 이미 깨달음의 문턱을 넘은 자니라. 말은 설명이고 웃음은 존재이다. 그대가 조용히 웃을 수 있다는 건 세상과 싸우지 않는다는 뜻이니라. 미소는 마음의 향기다. 말은 바람에 사라지지만 미소는 마음에 남는다. 있는 듯 없는 듯 살아가라. 있는 듯 없는 듯 살아간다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삶의 방식이니라. 부처님은 들풀을 꺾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풀은 이름도 없고 누구도 기억하지 않지만 비를 맞고 자라고 새에게 그늘을 주고 벌에게 꿀을 내어주고 밟히면서도 소리 없이 다시 일어난다. 이처럼 살아가는 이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이니라. 복은 낮은 곳을 찾아 흐른다. 스승님, 비는 항상 낮은 곳으로 흘러듭니다. 복은 항상 낮은 곳을 찾아 흐른다. 교만한 마음엔 복이 들어오지 못하고 비워진 마음, 낮아진 그릇에만 복은 조용히 고이느니라. 천천히 가는 길이 가장 빠르다. 스승님, 마음이 조급합니다.
빨리 이뤄야 할 것 같습니다. 진짜 지혜로운 자는 강물의 흐름을 따라 천천히 그러나 바르게 나아가느니라. 천천히 가는 길이 결국 가장 빠른 길이니라. 복은 요란한 자리를 피한다. 복은 요란한 자리를 피하고 조용한 마음을 찾아가느니라. 복은 큰 소리에 반응하지 않고 고요한 울림을 따라 머문다. 비워야 채워진다. 그릇이 가득하면 그 어떤 복도 들어오지 못하고 마음이 비어야 진짜 복이 채워지느니라. 내려놓아야 올라가고 비워야 채워지느니라. 부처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이 몸은 머무는 것이 아니니 그대들은 마음을 밝히고 자기 길을 걷거라. 나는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그저 웃으며 떠나겠다. 그대들도 그렇게 살아라. 머무르려 하지 말고 흔적을 남기려 하지 말고 그저 조용히 웃고 가볍게 떠나라. 복은 집착이 아닌 고요 속에 머무릅니다. 당신의 오늘 하루가 향기처럼 머물다 가시길 바랍니다.